어? 책 열 책하고 그 다른 데 가면 안 해요? 하잖아. 근데 지네들은 하고 왔대. 그래서 여기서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이게 수지구청에 있는 사람들, 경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어거지 쓰는 거죠. 그런 사람들 우리가 좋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잘못된 건 잘못된 얘기를 해줘야 돼. 우리 크리스찬이라고 맨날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게 맨날 이래야 되나요? 아니죠. 우리 크리스찬도 할 말을 하고 친절할 건 친절하고 당연히 혼을 내키고는 혼을 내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당해야죠. 이렇게 협박과 위협들이 존재됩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가 앞으로도 여러분을 향해서 바코드 받아, 육육육 받아, 어? 이거 아니면 너 매면 이거 사고 팔고 못해. 그런 불이익을 줄 수 있어요. 이거 안 하면 너 감옥에 가서 몇 년 동안 살아야 돼. 벌금 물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정부가 시킨다고 우리가 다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말씀에 어긋나고 비상식적인 일을 하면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정부가 여러분에게 동성애라면 하겠어요? 노래 노해야죠. 여러분 자녀를 동성애라고 가르치면 여러분 가만히 있게 있어야 되겠어요? 따지죠, 선생님한테. 왜 애들한테 그거 가르치냐? 왜 동성애 가르치냐? 그건 안 되는 거다 얘기해야죠. 잘못된 교육을 보내지 말아야죠, 학교를. 우린 자치를 할 거야. 어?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아이들이 그거 배고 왔는데도 부모들이 가만히 있어, 그냥 다. 어? 가만히 있으면 되겠어? 따져야 돼. 항의해야 되죠, 학교에다가. 그렇게 해야만 교육이 바로 잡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잘못하다가 괜히 어, 이렇게 말하자면 어, 이렇게 미움받으면 불이익, 자기 자신에게 불이익당할까봐 말을 못하는 경우가 있지요. 그런 거 두려워하지 말고 바르게 지적하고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윤리와 도덕을 바르게 지켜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셋째로 악인들의 어떤 악의 형상도 무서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악인들의 어떤 형상도 무서워하지 마라. 악인들은 어때? 두려움을 줍니다. 악인들은 위협해요. 북한의 경우도 보면 모든 사람을 모아놓고 총살을 시켜요. 누가 한 사람 죄를 졌어요? 그럼 죄 지면 이 사람 몰래 교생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이 사람 잘못해서 묶어놓고 저기 세워놓고 다 나와라. 동네 사람들 다 나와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총으로 빵 죽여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어이구 저 사람 죽었어. 어이구 나도 죽을 수 있네. 이렇게 두려움을 준다 이 말이에요. 북한 그렇게 해요.
무슬림도 그래. 무슬림도 누가 이렇게 뭐, 뭐 명예살인 뭐 하면 이렇게 묶어놓고 머리 두건 같은 거 씌워놓고, 그리고 무슬림 사람 많이 모아놓고 많이 모아놓고 그래서 거기서 어, 그 사람을 죽이죠. 참수를 해요. 그러면 많은 무슬림 사람들이 내가 잘못하면 나도 죽을 수 있네. 그래서 내가 조심해야지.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무섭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런 악인들의 어떤 악한 형상이라도 무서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담대하게 우리는 증거해야 돼요. 성경에 보면 위대한 믿음의 선진들은 어때요? 담대했습니다. 불의한 자들은 참수하고 고문하고 화형하고 그래서 두려움을 주지만 성도는 이런 것들 앞에 의연히 대처를 해야 돼요. 담대해야 됩니다. 어려울 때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악인들의 어떤 악한 형상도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의연히 대처하고 나가는 강건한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실제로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에 바리새인들이 어땠습니까? 제자들에게 위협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나 사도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거와 하나님 말씀 듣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옳은지 생각해봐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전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것이 옳은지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너희 말 듣지 않겠다는 겁니다. 협박하고 위협하는 자, 우리는 무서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악한 시대에 우리는 이처럼 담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이루하고 이렇게 믿음으로 행동하는 자에게 하나님 은혜와 복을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살아갈 때 많은 두려움들이 엄습해옵니다. 예? 아이고, 이게 없으면 어떡하지? 아, 이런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우리는 근심들도 걱정이 돼요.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 그러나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믿음으로 담대하게 행동하고 나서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은 어, 항상 주님이 강조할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놀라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리라. 이렇게 주님은 늘 말씀해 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 앞에 믿음으로 나갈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아이성이 무너지고 장벽이 무너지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담대한 믿음 생활, 이런 생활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뭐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과 존귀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의 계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처럼 에스겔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려고 나아갈 때에 저들은 가시와 같고 찔레와 같고 전갈과 같은 그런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무리들 속에 거한다 할지라도 그들을 무서워하지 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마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라고 말씀했사오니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에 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시와 같고 찔레와 같고 전갈이 널려온 것 같은 이 세상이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는 전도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을 통해서 굳건하고 강건하게 도와주셔서 성숙하고 불약한 이 세대 속에서 용감하고 담대하게 행동하는, 실천하는, 움직이는 믿음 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